이름을 위로 넣었네.
아, 예쁘다 이거. 진짜? 진짜 많다. 진짜 맛있어. 여보, 이거 맛있잖아. 여기 예쁘다.
감자 고수인 줄 알았어.
근데 왜 남자들은 이런
진짜? 왜 이렇게 많이 와? 아니, 어디 가서 뭐해? 그냥 뭐 편하게 노는 거다.
제대로 안 찾아서 그래.
근데 약간 이런 데
멈칫대 왜?
진짜 대박.
<laughs> 개웃겨.
이렇게 이렇게 앉았어도 될 것 같아. 그니까.
그러게.
맛있어.
음, 맛있어.
내리
어, 깨진다.
야, 뭐야?
음, 맛있다.
응.
응.
잘 끼워줄까?
맛있다.
진짜 맛있어.
같이 나온다 이제.
유림이 오실모.
나 오실모지.
아, 오이, 오이탕탕이네.
오이탕탕이는 웬 말이야 대체?
<laughs> 오이탕탕이.
내 인생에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아.
그 냄새가 진짜 더 심해.
나름 요리야.
탕탕이, 탕탕이질을 하면은 냄새가 더 나.
아,
탕탕이지를.
<laughs>
오이탕탕이 맛있는데?
어, 너무 싫어.
개맛있지.
막 약간 이렇게 다 으깨진 거.
어.
진.
압구정보다 대련이.
아니, 너무
그러네.
이럴 거면 대련해서 봐.
개웃겨.
야, 너 결혼식 양떼인데 너네 어떡할 거야?
맞다.
전날 전날 자고 가.
야, 전날 여기서 자고 가.
청첩장 몇 장 뽑았어? 오십 장.
오십 장?
오십 장? 야, 오십 장도 주문 제작이 돼?
진짜 작고 소중하다.
드릴게요.
음! 음!
다 하늘이. Oh my god.
아. 네.
언제든지 쓰레기통에 처박혀도 속상하지 않게.
맞아, 그거 싫어하는 사람들 있다더라고.
어. 그러니까. 은경이 이름을 위로 넣었네.
아, 예쁘다, 이거.
일부러 그랬어.
언니 사진 진짜 잘 나왔다, 이거.
그치?
응.
예쁘지?
예쁘다. 뽀개도 되나요, 혹시?
어, 어. 와, 이거 수란이다.
안녕. 아, 이거 수란 뽀개서 먹으래.
헐, 맛있겠다. 우와. 사진 못 찍어.
엄청 맛있게 생겼어.
맛있겠다.
그 남자의 만남 후기 좀 알려줘라.
어. 아, 맞아.
어, 맞다.
우리 그거 궁금했다고.
야, 맞아.
그걸 알려줘야. 이게 야, 알려줄 가치가 있나 싶어. 내게 내게.
음. 음, 너무 예뻐. 음, 예쁨.
네?
다 먹었다.
파스타 하나 안
청모 주최자. 감사합니다. 디저트도.
티라미수랑 피스타치오 티라미수.
얘인가? 네 명밖에 없어. <laughs> 그러니까 맛있겠다. 근데 약과를 이렇게 만드는 건 좀 신기한데?
두께도 안 하고.
맞지. <laughs> 그러네.
<laughs> 이거 올라가려면 은경 언니 결혼식 끝나야지 올라갈 수 있어.
아, 왜?
아, 그러네.
한참 남았네.
왜?
그냥 언니 청모랑 한꺼번에 올리려고. 뭐 깨주세요. 어? 생각보다 잘 잘리네?
그니까 약간 스콘민 킬것 같았는데.
그냥 언니가 잘하는 건가?
그럴지도. 내가 이러려고 운동을 했나.
<laughs>
<laughs> 내가 작은 조각 먹을게. 나 다이어터니까. 나도 다이어트 해야 돼. 잠깐만. 참 똑똑하다.
피스타치오 맛있다.
가방 치워봐.
왕고소. 브랜디멜빌 인제나. 음. 사람 진짜 많네. 아, 근데 바로 들어오네. 진짜 많다. 완전 시장이야, 시장.
근데 우리
열 벌, <laughs> 여섯 벌. 엄청 많이 가져왔는데 입어볼게요. 나시를 입었는데 좀 애매한, 애매한 핏인 것 같아요. 예쁜 것 같아요. 음, 이거는 뭔가 부유방 조각이 있어요. 어, 이거 좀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좀 예뻐요. 이거 좀 예쁜 것 같아서 이거는 그냥 살겠습니다. 어, 끈 있는 거 있어. 음. 맛있는 냄새.
맨날 사람 많아.
정리. 짱 맛있어 보인다.
있으신 분.
선이 없다고요?
팔핀선.
팔핀선 있나요?
나 있긴 했는데 깨져서 잘 안 돼.
귀엽다. 감사합니다. 오, 흘렸는데? 방금 발이 시려웠어. <laughs> 방금 발이 발이
미안.
저기요.
흘. 계란말이요?
개말이 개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은베리 아낄게요.
오늘은 어? 이거 뭐? 아, 이거 버린 거구나?
유림이 영상에 집어넣고
지금 대체 얼마나 뺏어가려고 나한테.
졸라.
<laughs> 이렇게 나오는 게 맞는지. 제니 한번 쳐줘.
라이트.
올뱅스. 주영이 개잘 먹어.
야, 계란말이에 이거 싸 먹어봐.
음,
언니 빨리 와.
진짜 맛있어. 음,
난 열두 시간 뒤에 또 올려.
맛있어. 왜 반 개 시켰대? 하나 시켰어야지.
당신들이 반개 시키자 했잖아요.
지금 너무 적다.
당신들이 반개 시키자 했잖아. 나 한 개 시키려 했는데.
유림, 유림 빌라 이런 건 많아. 유림 써있는 그런 가게들은 많아.
유림 빌딩 많아. 나 그래서 유림
어, 빌딩 개 많아.
난 심지어 유림 아파트에 십칠 년을 살았어.
에?
아, 이거 있네.
아, 근데 개.
괜찮아.
아니, 오늘 비가 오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 밤에 올리브영 오늘 드림을 샀단 말이에요. 근데 한 시에 도착하기로 했는데 여섯 시에 왔네요. 짜란. 파운데이션이랑 그 쿠션, 그리고 컨실러, 틴트 이렇게 네 개를 샀습니다. 원래 파운데이션은 헤라 쓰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이거 사봤어요. 이거는 브이디엘 커버 스테인 퍼펙팅 쿠션 에이 공이로 샀고요. 할인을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샀습니다. 그랬는데 이거 좀 깔끔하네요. 바닐라 공오 커버리셔스 파워핏 파운데이션 이십일 로제 기획 세트입니다. 파우더가 같이 들어있다고 해가지고 이 미니 사이즈도 있어가지고 그걸로 사려고 했는데 품절이더라고요. 이렇게 들어있어요. 틴트 해볼까요? 틴트? 이거 뭐 키링 준다고 하더라고요. 잉크무드 글로이 틴트 기획 세트인데 이거는 공삼 맘찍 로즈거든요. 근데 원래 쓰던 게 맘찍 로즈 두, 두 번 썼네. 아, 잘못 샀다. 나 맘찍 로즈 안 좋아하네. 이거 좋아하거든요. 장맛돌이. 근데 얘는 키링을 안 주는 거예요. 아, 그래서 괜찮아 보이는 걸로 샀는데 지금 또 맘찍 로즈 샀네. 아, 미치겠네 진짜로. 여기 사놓고 망해놓고 두 번을 망해놓고 또 사. 아, 진짜 귀엽다. 기분 좋아져버려. 요즘엔 틴코도 하나 봐요. 짜란! 아, 귀여운데요? 이것도 컨실러 다 써가지고 이게 좀 신기하게 생겨가지고 샀는데 루나 그라인딩 컨실 버터 밀착 피팅 퍼프 증정 기획 세트. 너무 과대 포장 아닌가요, 근데? 어, 이런 식으로 줄 필요가 있나? 박스는 왜 이렇게 커? 퍼프 뭐 요만한데? 그 뭐가 없어요. 이거 너무 귀엽다. 돌리면 오! 대박. 이렇게 나온다. 이렇게 돌려서 적당히 해서 쓰는 거래요.
놀러 가면 하는 거 아니었어?
됐다.
긴장되네요. 맛있게 드세요.
미쳤어.
음.
안심.
오케이. 지금 먹어야 되는 거 알지?
음.
음.
맛있어? 역시 역시야? 음. 너무 맛있어. 아, 진짜 맛있어.
이번에 돈가스가 딱 좋았어.
음.
그래서
음. 저번보다 더 맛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저번보다 맛있어.
응. 완전 부드러워.
맞아.
음, 음.
저번에 그 유림 씨랑 술 마셨는데 그때 양꼬치 집 추천해 주셨다고 그래서 다녀왔었어요.
아, 진짜요? 아, <laughs> 아, 진짜요? 알고 있었어. 말해줘야겠다. 음, 맛있어.
굳이 안 가도 된다 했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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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내가 똑같은 것 같은데 내가 더?
시원하다.
어, 어, 잘 보여. 어. 강아지인데 너는? 망망, 망망. 누가 데이트하면서 롤을 봐요? 잠깐만 본다며!
잠깐만. 어?
브이로그에서 맨날 중식만 먹는다고 중국인이냐고 댓글 무조건 달리겠는데?
어. 응.
맛있어. 바삭한 류의 꿔바로우. 얇고. 가지볶음밥 진짜 무조건 맛있어 이거.
고추향이 일단 나.
아 그래? 아 고추 들어있네. 냄새부터 맛있는데? 맛있다.
맛있네.
중국에서 볶음밥 실패가 없어.
맛있네.
맛있지? 잘 시켰지?
맛있어. 성공. 완전히 전체적으로 세.
응. 그런 거 같아.
좋아 보여.
짭짤해.
오, 냄새.
개맛있겠다.
냄새 봐.
우와.
그냥 고소하네. 생각보다 너무 잘 나오는데?
개맛있어. 아니, 해물 진짜 많이 들지 않았어?
오징어가 진짜 많다. 여기서 에버랜드 얘기해가지고 나도 모르게 에버랜드 테마송 불렀어.
저는 지금 붙임머리 하러 갑니다. 머리는 좀 긴 편인데 근데 제가 머리가 좀 얇고 숱이 좀 없는 편이라서 항상 좀 축축 처지는 게 고민이라고요. 그래서 한번 해보려고요. 꾸밈 붙임머리. 하고 나왔는데 엄청 길어졌어요. 숱도 진짜 많아지고 너무 만족스러워요. 일단은 지금은 엄청 만족스럽습니다.
쭉.
네.
있잖아. 나 난리 났 난리 났다. 버섯 스프 먹어볼게.
맛있나?
맛있어?
깻잎 향이 좋네.
응, 응, 응.
맛있어? 요즘 원래 비빔밥 안 맛, 맛있다고 안 하는데?
이거 맛있어. 생각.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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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맛있네. 소스가 맛있다.
미나리 많이. 되게 귀엽다.
그러니까 동글동글하네.
삼겹살 되게 쫑쫑쫑쫑 썰어놔. 뭔가 한식 뷔페네, 여기는.
음. 맛있어.
음, 맛있어. 음, 음.
음. 어제는 성당에서 해가지고 옆에 별관에 케이터링을 불러서
힘이 있어야지. 어향가리 너무 맛있어.
음.
평화롭군.
내가 찍어줄까?
음, 음, 음.
오늘은
짠, 항정살. 와, 갈매기. 음, 음.
그치?
엄청 쫄깃쫄깃해.
많이 있어서.
자글자글자글자글.
아,
음, 초점도 못 잡고요. 그냥 멍청이고요.
아, 바보도 아니고 멍청이다.
오이. 정신 못 차려, 오이. 한번 잘라도 되지. 계란 줄까요?
계란 주세요.
치즈 돈가스 나왔습니다.
아,
여보, 이거 맛있잖아.
맞다.
나는 고기 먼저.
맞다.
새우를 한 입에. 진짜 맛있어, 새우.
말리지 마라.
진짜는. 턱이 없으면 귀엽다.
에이.
뭐해?
저희 친척분들 이것도 봐? 유튜브?
유튜브는 하는지 아무도 몰라. 야, 개야. 왜 저러는 걸까요?
땡겨서 밀어, 그렇지.
마이크 이상한데?
난리 부르스다.
이게 뭔지 안 보이는데?
아, 이렇게 봐야 되구나.
야. 손 짱 많아.
그럴 리가 없을 거야.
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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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기분 좋아. 뭔가 빛이 이렇게 번진 것처럼 찍혀. 여기에, 여기에 딱, 여기에 딱 금이 갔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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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빼.
뜯으면 어떡해?
뜯으면은 뭐, 뜯은 게 하는 거지.
그래?
어, 아니, 미, 예쁘다고 생각, 미인이시다라고 생각해요.
너무 그러셔. 맛있다. 숯불도 맛있는 것 같은데?
아, 나 연유가 다 국물 좋아하는 줄 알았지.
아, 그래?
아니, 원래 보통 여자들은 국물 좋아하잖아.
맞아. 앞으로 이거 먹고 싶어.
아니, 국물 좋아.